이 늙은 년 빨리 좀 죽어라. 며느리가 내뱉은 그 한마디가 60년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평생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온 은숙 씨. 뇌졸중으로 쓰러져 병원에 누워있는 동안 가족들이 나누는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되었는데요. 그 내용은 상상도 못했던 충격이었습니다. 과연 은숙 씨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끝까지 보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은숙은 평생을 시장에서 보냈습니다. 재래시장 한쪽 구석, 낡은 천막을 씌운 야채 가게가 그녀의 삶이었고 그녀의 전부였어요. 새벽 4시면 도매시장에서 트럭이 들어왔습니다. 은숙은 아직 어두운 하늘 아래에서 굳은 손으로 상자들을 날라 가게 앞에 차곡차곡 쌓았어요. 손가락 끝이 갈라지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도 그녀는 늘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 고생이 헛되지 않아. 다 우리 도연이를 위해서지. 아들 하나 바라보며 살아온 세월이었어요. 도연이가 고등학교에 합격했을 때 은숙은 기쁨에 울면서도 학비 걱정이 먼저 앞섰습니다. 장사 끝물에 남은 시든 채소들을 더 싸게 팔아서라도 하루벌이를 늘리려고 새벽까지 가게를 지켰어요. 그러다 손톱이 부서지고 무릎이 시려도 은숙은 힘든 줄 몰랐습니다. 우리 도연이만 잘 되면 돼. 엄마는 괜찮아. 남편이 세상을 떠난 건 5년 전 일이었습니다. 갑작스러운 교통사고였어요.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 속에서 장례를 치르고 나서야 은숙은 남편이 남긴 보험금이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3억이라는 목돈이었죠. 그 돈을 보며 은숙은 처음으로 펑펑 울었어요. 고생 끝에 찾아온 안전망 같았거든요. 이제 조금은 숨통이 트이겠네. 도연이 결혼자금도 보태주고 나도 좀 편해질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야채 가게를 닫지 않았어요. 손님들이 찾아오는 그곳이 곧 그녀의 삶이었고 남편과 함께했던 추억이 서린 곳이었거든요. 게다가 일하지 않으면 뭔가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돈이 있어도 놀고 먹으면 안 돼. 몸이 성한 동안은 일해야지. 그렇게 버틴 덕분에 아들 도연은 좋은 직장에 다니며 결혼도 했고 귀여운 손주 민준이까지 태어났어요.
은숙은 손주를 안을 때마다 가슴이 벅찼습니다. 할머니가 이 고생한 보람이 있네. 우리 민준이 할머니 덕분에 내 아빠가 공부도 하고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했단다. 명절이면 아들네 가족이 찾아왔어요. 며느리 지연도 처음엔 어머님 고생 많으셨어요 하며 고마워했고 은숙은 그런 며느리가 기특했어요. 역시 내가 직접 고른 며느리다워. 마음씨가 곱네. 하지만 몇 달 전부터 은숙은 몸에 이상을 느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피로인 줄 알았는데 어느 날 장사하던 중에 갑자기 눈앞이 빙글빙글 돌더니 그 자리에 쓰러진 거예요. 119에 실려가서 받은 진단은 뇌졸중이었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언제 다시 쓰러질지 모른다는 경고를 받았어요. 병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은숙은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내 인생 후회는 없어. 아들도 잘 키워냈고 며느리도 좋은 사람이고 손주 얼굴도 보고 이 정도면 성공한 인생이지. 창밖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따뜻했어요. 60년 넘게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니 힘들었지만 보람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보험금 덕분에 아들내에 경제적 부담을 주지 않을 수 있다는 게 다행이었어요. 병원비도 넉넉히 낼 수 있고 치료도 제대로 받을 수 있으니까요. 도연아, 엄마가 너희한테 짐 되지는 않을 거야. 걱정 말아라. 은숙의 얼굴에는 고단함이 드리워져 있었지만 눈빛만큼은 여전히 꿋꿋했어요. 평생 아들을 위해 희생했다는 자부심이 그녀를 지탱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 자부심이 곧 산산조각 날 줄은 그때의 은숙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은숙이 병원에 입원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며느리 지연이 매일같이 찾아와서 병간호를 했어요. 물수건으로 땀을 닦아주고 죽을 끓여서 떠먹여주며 간병인보다도 더 세심하게 챙겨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병실을 드나드는 다른 환자 가족들은 입을 모아 칭찬했어요. 어머, 저 며느리 정말 효부네요. 요즘 세상에 저렇게 지극정성인 며느리가 어디 있어요? 맞아요. 친딸보다 더 잘해주는 것 같은데요.
은숙도 마음이 놓였습니다. 내가 눈 밝게 고른 며느리라 역시 다르구나. 지연이 참 착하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은숙의 귀에 조금씩 다른 소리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지연은 병실 한쪽 소파에 앉아 한숨을 내쉬곤 했습니다. 회사 일도 밀렸는데 여기 매일 와야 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네. 몸이 10개라도 모자라겠어. 혹은 간호사에게 퉁명스럽게 말하기도 했어요. 간호사님, 링거 좀 빨리 갈아주세요. 제가 여기서 하루 종일 지켜보고 있을 수는 없거든요. 처음엔 단순한 피곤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누구라도 간병하다 보면 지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점점 지연의 얼굴에 불만이 묻어나기 시작했어요. 아들 도연도 자주 오지 않았습니다. 평일엔 회사 일이 바빠서요 하며 핑계를 댔고 주말에도 몇 시간만 들렀다 가는 게 전부였어요. 아들아, 엄마 보러 자주 와라. 네, 엄마. 근데 요즘 프로젝트가 바빠서 죄송해요. 은숙은 속으로 내가 애들한테 짐이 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왔어요. 하루는 지연이 은숙의 약봉지를 정리하다가 툭 내뱉었습니다. 어머니, 이 약값이 생각보다 많이 드네요. 한 달에 30만 원씩 나간다는데 보험 처리도 복잡하고 앞으로 계속 이런 식이면 남편이랑 저 허리가 휠 것 같아요. 은숙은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며느리가 그렇게 말하며 억지로 웃어 보였지만 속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난 것 같았거든요. 아, 그래. 그럼 내가 아니에요, 어머니. 그런 뜻이 아니라 그냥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든다는 얘기였어요. 밤이 깊을수록 지연의 말투와 표정은 더 솔직해졌어요. 민준이 학원비도 3개월째 밀려 있는데 어머니 병원비까지 정말 어떻게 버텨야 하나 모르겠네. 그 소리를 들으며 은숙은 차마 잠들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이 아들 가정에 경제적 부담을 주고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다음 날 도연이 찾아왔을 때 은숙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들아, 혹시 엄마 때문에 내가 힘들지는 않니? 병원비 때문에 말이야. 도연은 순간 멈칫하더니 어색한 웃음을 지었어요. 아니에요, 엄마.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저희는 괜찮아요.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피곤함과 부담감이 가득했어요. 말로는 괜찮다고 하지만 표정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은숙은 또 다른 변화도 느꼈어요. 예전엔 손주 민준이를 데리고 자주 왔는데 요즘엔 아이를 거의 데려오지 않았거든요. 민준이는 왜 안 데려와? 할머니가 보고 싶은데. 아이가 병원 오는 걸 무서워해요. 그리고 요즘 감기도 돌고 있어서 그럴듯한 이유였지만 은숙은 왠지 서운했습니다. 예전에 따뜻했던 가족 분위기가 점점 차갑게 식어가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병실 형광등 불빛을 바라보며 은숙은 혼잣말을 했습니다. 내가 아프지 않았다면 애들도 더 편했을 텐데 혹시 내가 너무 오래 사는 건 아닐까? 그 순간 자신이 그토록 자랑스럽게 여기던 희생하는 어머니의 삶이 자식들에게는 오히려 무거운 짐일지도 모른다는 서글픈 생각이 스쳐 지나갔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밤하늘이 유독 어둡게 느껴졌습니다. 늦은 밤 병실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고요했습니다. 은숙은 눈을 감고 누워 있었지만 마음은 점점 깊은 수렁에 빠져들고 있었어요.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누워 있어야 하나, 애들이 혹시 힘들진 않을까 걱정으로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며느리 지연이 조용히 휴대폰을 꺼내 들었어요. 은숙이 잠든 줄 알고 작은 목소리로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응, 나야. 지금 어머니 옆에 있어. 아직도 누워 계셔. 의식은 좀 돌아오신 것 같은데 완전히 정상으로 회복되기는 어렵대. 은숙은 무심코 귀를 기울였어요. 지연의 목소리에 피곤함이 잔뜩 묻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내 이어진 말은 은숙의 심장을 철렁 내려앉게 했어요. 솔직히 나도 이제 지쳤어. 매일 병원 와서 간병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병원비는 계속 나가는데 민준이 학원비까지 밀렸잖아. 전화 너머 친구가 뭔가 말하자 지연은 더 낮은 목소리로 이어갔습니다. 맞아. 이렇게 오래 누워 계시면 우리 인생만 더 힘들어져. 솔직히 말하면 어머니가 빨리 돌아가셔야 우리한테 유리한 거 맞아. 도연이도 말은 안 해도 속으로는 알 거야. 은숙의 온몸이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그토록 믿었던 며느리가 자신이 죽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아들마저도 그런 마음을 품고 있을 거라는 말. 보험금도 3억이나 되잖아. 그 돈이면 민준이 대학까지 보낼 수 있고 우리 집도 좀 더 큰 곳으로 이사 갈 수 있어. 지연의 목소리는 점점 더 차가워졌어요. 어차피 나이도 많으시고 회복될 가능성도 별로 없다는데 자연스럽게 가시는 게 모두에게 좋은 거 아니겠어? 전화가 끊어진 후 지연은 잠시 침묵하다가 작은 목소리로 혼잣말을 했습니다. 아휴, 이 늙은 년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건데. 빨리 좀 죽어야 우리도 살지. 그 순간 은숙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눈을 감고 있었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배신의 메아리는 더 이상 막을 수 없었어요. 평생을 아들에게 바치고 며느리를 친딸처럼 여겨왔던 그녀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바라는 건 자신의 회복이 아니라 죽음 이후 남겨질 보험금이라는 사실. 더 충격적인 건 이 모든 게 며느리만의 생각이 아니라 아들도 같은 마음일 거라는 추측이었어요. 도연이도 정말 그럴까? 엄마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걸까? 은숙은 입술을 깨물며 흐느꼈습니다. 60년 넘게 살아오면서 이렇게 큰 배신감을 느껴본 적이 없었어요. 남편이 세상을 떠났을 때보다도 더 깊은 절망이었습니다. 몇 시간 후 지연은 소파에서 잠이 들었어요. 은숙은 그제야 조용히 눈을 뜨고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병실의 희미한 불빛이 그녀의 젖은 뺨을 비추고 있었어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온 게 뭐였을까? 아들을 위해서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그 아들이 내 죽음을 바라고 있다니. 그날 밤 은숙은 한잠도 자지 못했습니다. 뼈를 깎는 듯한 배신감이 그녀의 가슴을 찢어놓고 있었고 평생 믿어왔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어요. 새벽이 되어서야 은숙은 하나의 결심을 굳혔습니다.
이제 더 이상 속지 않겠어. 내 인생은 내가 지키겠어. 며느리 지연의 독한 속내를 들은 후 며칠 동안 은숙은 차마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 쌓인 분노와 슬픔은 결국 더는 감출 수 없게 되었어요. 그날 오후 아들 도연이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피곤이 가득한 얼굴로 의자를 당겨 앉으며 말했어요. 엄마, 오늘은 좀 어떠세요? 의사 선생님이 상태가 많이 안정됐다고 하던데요. 은숙은 말없이 아들을 바라보다가 이내 떨리는 목소리를 꺼냈습니다. 도연아, 내 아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알아? 네. 무슨 말씀이세요? 지연이가 친구랑 통화하는 걸 들었다. 엄마가 빨리 죽어야 너희가 유리하다고 하더라. 도연은 화들짝 놀라며 손사래를 쳤어요. 엄마, 그럴 리 없어요. 지연이가 그럴 사람이 아니에요. 아마 오해하신 거예요. 하지만 은숙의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내 귀로 똑똑히 들었다. 보험금 3억 얘기까지 하면서 말이야. 그리고 내가 자는 줄 알고 이 늙은 년 빨리 죽어야 우리도 산다고 혼잣말까지 했다. 도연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시선은 바닥을 향했고 손끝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침묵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어요. 은숙은 눈시울을 붉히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도연아, 너도 같은 생각이지? 내 아내만 그런 게 아니고 너도 속으로는 같은 마음이지 않니? 도연은 한참을 머뇨거리다가 결국 힘없이 고개를 숙였어요. 그런 뜻은 아니에요, 엄마. 단지 지연이가 너무 힘들어해서 저도 순간적으로 그런 생각이 그냥 그랬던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은숙의 가슴은 또 한 번 찢겨나갔습니다. 피처럼 아끼던 아들마저도 결국 자신을 짐으로 여겼다는 사실이 확실해졌거든요. 은숙은 허탈한 웃음을 터뜨렸지만 그 웃음소리는 금세 눈물로 젖어들었어요. 됐다. 더는 듣고 싶지 않다. 내가 무슨 뜻으로 말했든 내 귀에는 다 들렸다. 엄마가 죽어야 숨통이 트인다는 말, 그게 내 마음속 진심이라는 거. 도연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병실 안이 차갑게 가라앉았습니다.
그때 지연이 병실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분위기가 이상한 걸 눈치채곤 어색하게 웃었습니다. 어머님, 무슨 일이세요? 얼굴이 지연아. 은숙이 차갑게 불렀습니다. 내가 어젯밤에 친구랑 통화한 거 다 들었다. 지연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변했어요. 어머님, 그게 변명하지 마라. 이 늙은 년 빨리 죽어라. 그 말까지 했으니까. 지연은 입을 벌렸다 다물었다 하며 말문이 막혔어요. 도연은 옆에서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은숙은 천천히 몸을 일으켜 앉으며 단호하게 말했어요. 잘 들어라, 둘 다. 나는 이제 내 인생을 내 손으로 지킬 거다. 엄마 조용히 해. 내 말 끝까지 들어라. 은숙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결연했습니다. 기부는 안 한다. 그렇다고 너희한테 상속도 하지 않는다. 나는 100세 시대에 맞게 내 돈으로 내 치료비 내고 내 노후 챙기면서 살 거다. 지연과 도연의 눈이 커졌어요. 더 이상 자식에게 의지하지 않는다. 내 돈은 내 생명줄이다. 너희 손에는 절대 넘어가지 않는다. 어머님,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지연이 급히 나섰지만 은숙은 단칼에 잘랐어요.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냐? 진심은 이미 다 들었는데. 도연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저희가 정말 잘못했어요. 다시 한 번만 됐다. 내 결심은 바뀌지 않는다. 은숙은 다시 이불 위에 몸을 기댔어요. 나가거라, 둘 다. 앞으로는 병문안도 오지 마라. 내가 알아서 살 테니까. 그 말에 지연은 눈물을 글썽이며 나갔고 도연도 어쩔 줄 몰라 하다가 결국 병실을 나갔어요. 혼자 남은 은숙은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진짜 내 인생이 시작이다. 아무도 믿지 않고 나 혼자 힘으로 살아가는 거야. 그 순간 60년 넘게 자식을 위해 살아온 인생에서 완전히 벗어나기로 한 은숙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확고했습니다. 며칠 뒤 은숙은 병실에서 도연을 불렀습니다. 아들은 어색한 얼굴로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엄마, 약값이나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저희가 그때. 은숙은 차갑게 잘라 말했습니다.
그럴 필요 없다. 약값도 병원비도 앞으로 들어갈 돈도 다 내가 감당한다. 엄마, 무슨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쓴 돈 있으면 그거 다 계산해서 청구해라. 내가 퇴원하면 곧장 정리해 주마. 도연은 당황했어요. 엄마, 무슨 그런 말씀을, 가족끼리 무슨 계산을, 나는 빚지고 사는 거 싫다. 앞으로는 내 힘으로 내 인생을 산다. 너희 도움 필요 없다. 단호한 어머니의 목소리에 도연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어요. 일주일 후 은숙은 퇴원 수속을 밟았습니다. 집에 돌아온 그녀는 오랜 세월 몸담았던 동네를 떠날 준비를 시작했어요. 남편과 함께 쌓아 올린 작은 집, 정든 시장 골목, 이웃들의 얼굴이 머릿속에 스쳤지만 더 이상 그곳에 붙잡혀 있을 이유는 없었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한 길을 가야지. 은숙은 부동산을 찾아가 집을 내놓았어요. 30년 넘게 살던 집이었지만 미련 없이 정리했습니다. 시장 가게도 단골 손님에게 넘겼어요. 사장님, 갑자기 왜 이러세요? 이제 나이가 나이인지라 다른 곳에서 조용히 살려고 해요. 몇 주 만에 모든 게 정리되었어요. 집 팔아서 나온 돈과 보험금을 합치면 4억이 넘었습니다. 충분히 혼자 살아갈 수 있는 돈이었어요. 은숙은 조용히 다른 동네, 아무도 자신을 모르는 곳에 깔끔한 작은 아파트를 얻었습니다. 아들에게조차 새 주소를 알려주지 않았어요. 모든 것을 혼자 결정하고 혼자 준비했습니다. 새 아파트에 짐을 풀던 날, 은숙은 창문을 열어 바람을 맞았어요. 낯선 풍경이 눈앞에 펼쳐졌지만 마음은 오히려 홀가분했습니다. 그래, 이제부터는 내 힘으로 사는 거야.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고 내 돈으로 내 삶을 끝까지 지킬 거야. 그녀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평온한 미소가 번졌어요. 며칠 후 도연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집에 아무도 안 계시던데 어디 계세요? 내가 알 필요 없다. 나는 잘 살고 있으니까 걱정 마라. 엄마, 제발 주소만 안 된다. 나는 이제 독립했다. 혼자 잘 살 거니까. 전화를 끄는 은숙은 새로 산 작은 화분에 물을 주었어요. 베란다에 놓인 꽃들이 햇빛을 받아 싱그럽게 빛났습니다.
그날 저녁 은숙은 새 보금자리에서 혼자 저녁을 차려 먹었어요. 작은 식탁이었지만 마음만큼은 넓었습니다. 평생 남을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보자. TV에서는 100세 시대 노인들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프로그램이 나오고 있었어요. 은숙은 그 화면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요즘은 60대가 인생의 끝이 아니야. 새로운 시작이지. 아들 도영과 며느리 지연에게 남겨줄 재산은 이제 없었어요. 하지만 은숙은 인생의 마지막에 무엇이 가장 소중한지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돈도 상속도 아닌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존엄이었어요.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번지자 은숙은 따뜻한 차를 끓여 마셨습니다. 작은 찻잔에서 피어오르는 김처럼 그녀의 마음도 천천히 풀려갔어요. 나는 이제 나를 위해 산다. 내 삶은 내가 책임진다. 그 미소에는 상처받은 어머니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한 인간의 굳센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은숙 씨의 선택이 옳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